이 동영상은 일반적 의학 지식을 전달하기 위하여 제작되었습니다. 개인의 특수한 상황에 대한 대답은 될 수 없으며 개별적 사항에 대한 개인적인 상담은 하지 않습니다. ASCEND 연구예요. 이거는 의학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 인정하고 들어가는 유명한 논문 NEJM에 나왔어요. NEJM 10월달 18일자로 나온 논문이에요. 그래서 당뇨병 환자한테 있어서의 오메가3, N3라고도 해요. 오메가3 지방산의 효과를 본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게 되면은 영국 연구입니다. 옥스포드 대학에서 그 비제약회사 주도로 된 연구인데요. 40세 이상 영국인 그 중에서 2형 당뇨병만 걸린 사람을 골라서 15,480명, 엄청나죠, 규모가. 15,480명을 갖다 골라서 하루에 오메가3를 1g을 줬어요. 약 1g. 근데 보면은 EPA가 460mg이고 DHA가 380mg 정도로 줬어요. 그리고 위약군은 여기 이제 위약군이 들어간 거죠, 드디어. 그래서 이걸 double blind randomized trial이라고 그러는데 같은 캡슐로 해가지고 주는 의사나 받는 환자나 이게 진짜 오메가3인지 아닌지 모르게 올리브오일을 넣었어요. 올리브오일 캡슐을 넣어서 7년 동안 한쪽은 오메가3를 먹게 하고 한쪽은 이제 올리브오일로 만든 가짜약을 먹게 했단 말이에요. 예, 결과를 봤는데 실망스럽게도 오메가3군과 위약군에서 심장병으로 인한 사망, 심근경색증, 그 다음에 미니 중풍 TIA라고 하는 거, 일과성 중풍, 뭐 경색, 그 다음 뇌경색 등의 발생의 차이가 전혀 없었어요. 그 다음에 총 사망의 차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아쉽게도 당뇨병 환자한테 있어서 오메가3는 심혈관 예방에 전혀 효과가 없다. 아, 먹으나 안 먹으나 똑같다라고 이제 좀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왔죠. 이게 2018년에 나온 결과, 그러니까 재작년이에요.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오메가3가 생각보다는 이렇게 엄정한 연구를 거쳐서 봤을 때는 별론가 보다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또 두 번째 연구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VITAL 연구라고 해서 또 NEJM에 나왔어요. NEJM에 2019년 1월 3일 날 나왔어요. 이거는 이제 작년 1월 3일이죠. 줄줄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냐면은 이 오메가3, marine n-3 fatty acid라는 게 이제 어유죠. 물고기에서는 오메가3가 심장병과 그다음에 암을 예방하느냐에 대한 연구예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은 50세 이상의 암과 심장병이 없는 미국인 25,871명을 했어요. 엄청나죠? 그러니까 가끔 말이에요. 건강식품 뭐 파는 사람들이 제공하는 거 보게 되면 무슨 임상실험을 했는데 효과가 있었다라는 거 보게 되면 뭐 기껏해야 100명, 200명도 안 되는 사람으로 1년 해놓고 고작 콜레스테롤이 좀 떨어졌다 이런 식인데 그런 걸로는 안 되거든요. 어느 정도 이 약이라고 얘기하면 이런 정도의 엄청 대규모 엄정한 연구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하루에 840mg의 오메가3 합쳐서죠. EPA 460, 그다음에 DHA 380을 복용하게 한 다음에 5.3년 동안 복용했는데 이거는 이게 2 곱하기 2 trial이라고 해가지고 오메가3를 하고 한쪽 비타민 D를 넣었어요. 그래서 아예 안 먹는 사람은 오메가3도 안 먹고 비타민 D도 안 먹는데 가짜약 준 거고요. 아예 먹는 사람은 오메가3도 먹고 비타민 D도 먹게 하고, 어떤 그룹은 오메가3는 진짜고 비타민 D는 가짜고, 어떤 그룹은 비타민 D는 진짜고 오메가3는 가짜고 해가지고 이걸 2x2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비타민 D와 이 오메가3 지방산의 항암 효과, 그 다음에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를 본 건데, 자세한 내용은 되게 복잡하니까 아실 필요 없고, 5.3년 동안 복용했는데 결국은 비타민 D를 먹거나 오메가3를 먹거나 같이 먹거나 뭐 하나 위약군과 심혈관 질환의 발생 차이가 없었고요. 양군 간의 암 발생에도 차이가 없었어요. 가끔 이제 이 포뮬러를 만들어서 오메가3하고 비타민 D 이렇게 합쳐가지고 파는 영양제 있잖아요. 건강식품. 근데 이제 아시고는 드셔야 돼요. 뭐 나쁘진 않겠죠. 뭐 그렇죠. 돈이 나가겠지만, 뭐 나쁜 건 없겠지만 결국은 효과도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연구입니다. VITAL 연구라서 역시 의학을 모르는 사람도 좋아하는 NEJM에 나온 연구예요. 그래서 이제 실망했죠. JELIS 연구가 나와서 이건 좀 가능성 있겠다고 이제 란셋에서 2007년에 나왔고, 근데 2018년에 ASCEND, 2019년에 VITAL이 나온 다음에 이 좋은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별로 효과가 없네 하고 이제 실망스러웠던데 마지막 연구가 또 하나 나왔어요. 그 다음에 그게 바로 REDUCE-IT 연구라는 거예요. 이제 다 약자들이에요. 뭐 어쩌고저쩌고 약자인데 이것도 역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NEJM에 2019년 1월 3일 날 통하고 실렸어요. 바로 얼마 있다가. 그래서 보게 되면은 중성지방이 높은 사람한테서 icosapent ethyl, 이것도 오메가3 하나의 종류예요. 이것을 썼을 때 심장병 예방되는가 하는 걸 본 연구예요. 보게 되면은 REDUCE-IT 연구는 심혈관 질환이 있거나 고위험군 당뇨인한테, 그러니까 당뇨하고 담배 피거나 당뇨 있고 고지혈증 있거나 당뇨 있고 뭐 예를 들어서 고혈압 있거나 하는 이런 심혈관 질환의 고위험군인 당뇨인 8,000명 정도를 참여시켰어요. 그리고 그들은 다 스타틴이 이미 먹고 있었어요. 콜레스테롤 약을 먹고 있었는데도 콜레스테롤이 떨어졌겠지만 중성지방 TG가 135에서 500mg 정도 되는 사람들을 이제 다 잡은 거예요. 근데 여기에 큰 특징은 용량이 차이가 엄청나는 거예요. 그전 건 뭐였죠? EPA하고 DHA, 오메가3 기껏 해봤자 1g도 안 먹였잖아요. EPA가 뭐 한 750 나왔나 그랬죠. 근데 여기는요, 오메가3를 4g을 먹였어요. 4g을. 그것도 EPA 하나만 먹였어요. Icosapent ethyl이라는 거는요, 미국에서 나온 약인가 봐요. 약 이름이 Vascepa라는 약이에요. 이건 이제 상품명인데, 이거를 4g을 먹인 거예요. 하루에 4g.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막 기름 냄새 나고 뭐 설사도 나고 우리나라 사람 못 먹을 정도면 지금 오마코란 약 먹는데도 이 위에서 막 생선 비린내가 올라오고 설사도 하는 사람이 많은데 4g을 먹인 거예요. 지금 4g 우리나라에서 허가 안 되는 용량이거든요. 그것도 EPA로만, 오메가3 용량이 아니라 EPA 용량만 4g이에요. 위약군을 뭘 썼냐면 올리브오일이나 이런 게 쓴 게 아니라 미네랄 오일을 썼어요. 미네랄 오일을 위약군으로 써서 이제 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한쪽은 스타틴 더하기 이 EPA 4g, 한쪽은 스타틴 더하기 가짜약, 미네랄 오일로 만든 감쪽 같은 가짜약을 쓴 거고 5년 동안을 복용을 했는데 이 오메가3 복용한 사람들이 중성지방이 자기네 그 실험 시작할 때에 비해서 18.3% 감소했고 LDL 콜레스테롤 3.1% 증가했는데 결과는 드디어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보게 되면은 오메가3 4g을 먹었던 사람들이 심장병으로 인한 죽음이나 심근경색증이나 뇌경색증이나 풍선시술이나 수술하는 거나 또는 unstable angina 불안정 협심증이 무려 얼마나 줄었냐면은 17% 생겼고 가짜약 먹은 사람 22% 생겼으니까 25%가 감소했어요. 그래서 드디어 성공을 한 거예요. 그러면 왜 앞선 연구 ASCEND하고 VITAL하고 REDUCE-IT은 다른가? 이 사람들이 이제 저자들이 분석한 거에 의하면 보통의 연구에서는 하루에 1g 미만의 오메가3를 복용했다는 거죠. 아까 보셨죠? ASCEND나 VITAL에서는 EPA하고 DHA를 합쳐봤자 850mg 정도 1g 미만을 먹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TG가 잘 떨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JELIS 보세요. JELIS는 2007년에 일본에서 한 건데 일본 사람한테 1.8g EPA를 먹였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어떤 성공의 이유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이 연구, 이 REDUCE-IT에서는 4배에 달하는 4g의 오메가3를 복용해서 거의 모든 참여자한테서 중성지방을 낮췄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거 말고 중성지방을 낮춘 거 외에 고용량의 EPA는 세포막 안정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부정맥이라든가 심근경색에 의한 급사를 막지 않았나 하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연구 때문에 미국 AH나 FDA가 스타틴을 써도 조절되지 않는 high TG level에 있어서는 이런 이 바세파, 이 약만 허가받았어요. 바세파를 4g을 쓰는 것을 허용한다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이 연구가 좀 문제가 있는 게 있어요. 심방세동이 훨씬 많이 발생했고요. 오메가3 먹은 사람한테 출혈이 더 많았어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 통계적으로 의미 있게 이제 많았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더 문제는요. 근본적으로 지금 제기하는 문제가 위약으로 쓴 미네랄 오일이요. 부작용이 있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위약으로 미네랄 오일을 쓴 그룹은 LDL 콜레스테롤이 더 훨씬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염증 수치, CRP라고 하는 염증 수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혹시는 이게 바세파 오메가3 4g 써서 그걸 쓴 그룹이 좋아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엉뚱하게도 위약을 쓴 사람한테 해를 입혀서 위약군한테 미네랄 오일을 줌으로 해서 그 미네랄 오일 때문에 LDL 콜레스테롤 레벨이 무려 10.2%나 증가하고 오메가3는 6.6% 감소했는데 염증 수치가 증가해서, 왜냐하면 동맥경화의 3대 인자가 LDL 콜레스테롤, 그 다음에 산화 염증이잖아요. 근데 <laughs> 염증하고 LDL 콜레스테롤 올려놔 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혹시나 그런 차이가 난 게 아닐까라는 의문을 던지고 이 오메가3의 심혈관 예방 효과에 대해서 믿지 않는 의사도 꽤 많아요. 그래서 이러한 이제 의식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또 어떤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었냐면은 STRENGTH 연구라는 게 있어요. 아까 마지막이죠, 이게. 여기는 옥수수 기름을 썼어요, 위약군으로. 왜냐면 이 주 연구자가 니센이라는 사람인데, 니센이 이 논문을 아까 REDUCE-IT을 비판하면서 미네랄 오일은 highly oxidative, highly inflammatory하고 LDL 콜레스테롤 레벨을 올리기 때문에 이거는 오메가3 4g을 쓴 좋은 효과라기보다는 위약으로 미네랄 오일을 씀으로 해서 위약이 훨씬 나쁜 효과를 줬기 때문에 대비돼서 나타나는 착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자기가 진행하는 실험에서는 옥수수 기름을 썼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아스트라제네카라는 유명한 제약회사죠. 우리나라에도 들어와 있고, 뭐 크레스토를 만드는 회사고, 그 다음에 포시가를 만든 유명한 그 영국과 스웨덴 합작 회사예요. 근데 이 회사가 뭘 했냐면은 오메가3 carboxylic acid를 썼어요. 이게 이제 에파노바라는 약이에요. 이 약은 이제 그 EPA죠. 이것도 EPA인데 4g을 썼단 말이에요. 굉장히 많이 썼어요. 그래서 이상지혈증 환자한테 4g을 투여하고 스타틴은 당연히 썼죠. 스타틴은 써도 이상지혈증 있는 환자한테 투여했는데 한쪽은 이 오메가3 carboxylic acid 4g을 투여하고 한쪽은 옥수수 기름을 이제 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22개국에서 13,086명의 참가자들을 모아가지고 막 하다가 지금 phase 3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용량 오메가3가 심혈관 질환 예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연구를 했는데 이거요. 1월 13일 날 갑자기 공지가 떴어요. 임상 연구가 실패했어요. 아스트라제네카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Update on Phase 3 Strength Trial for Epanova in Mixed Dyslipidemia 해가지고 공지가 떴거든요. 공지 내용을 한번 보시면 2020년 그리니치 천문대 기준 7시에 1월 13일 날 발표한 거예요. 그래서 Independent Data Monitoring Committee has recommended to discontinue, 끝내라, the trial. 이 실험을 끝내라고 권유했다는 거죠. 이제 임상 실험은 윤리적인 것도 있기 때문에 아무리 봐도 효과가 너무 빨리 나타나거나 계속 해봤자 효과가 없을 거란 통계적인 사인이 나오면 중지시켜요. 왜냐하면 헛수고고 이제 참여자들을 위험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독립적인 그 데이터 모니터링하는 그 위원회가 있어요. 여기서 왜 그만두라 했느냐? Epanova is unlikely to demonstrate a benefit to patient. 이 실험 약물 에파노바가 환자한테 효과가 없을 거라는 것이 이제 사인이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의 실험은 무의미하다 해서 끝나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하죠? We are disappointing이라고 아마 돼 있을걸요. 뭐 하여튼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중간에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참 재밌죠. 오메가3가 두 가지 trial은 성공하고 두 가지는 실패하고 모든 연구의 단점을 다 보완해가지고 마지막에 했던 가장 대규모 연구가 phase 3, 제3상 임상에서 실패했어요. 효과가 없다고. 그래서 위의 연구를 종합해 보면은 흔히 먹는 용량으로는 큰 효과를 기대하기 힘들어요. 1g 먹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일본인을 대상으로도 EPA만 1.8g이니까 오메가3로 환산하게 되면 용량 따라 다르지만 3g을 먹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매일 4g 정도의 오메가3를 먹어야 중성지방이 떨어지고 그 결과 심혈관질환 예방 효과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믿었는데 딴 연구는 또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나 같은 고용량을 쓰는 다른 연구는 이번에 실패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연구에 대한 고찰을 보게 되면은 4g을 써서 성공한 REDUCE-IT과 약간 성분은 다르지만 4g을 써서 실패한 STRENGTH 뭐가 다르냐는 거죠. 첫째는 오메가3가 다 같은 오메가3가 아니라는 가능성도 있어요. 이걸 pleiotropic effect라고 그러는데 클래스 이펙트가 아니다. 오메가3가 다 같지 않다. 약간의 성분 변화가 있어도 효과가 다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대상 환자가 달랐다. 근데 저는 그거보다는요, 저도 이 부분에 방점을 싣는데 혹시 REDUCE-IT 연구에서 오메가3가 좋다고 나온 연구가 이 오메가3가 좋았던 게 아니라 위약군으로 썼던 미네랄 오일이 나빴던 것은 아닐까. 저도 이런 생각을 좀 해요. 그래서 오메가3가 아주 효과가 없다는 게 아니라 그걸 약으로 먹고 중성지방 모든 사람들이 약으로 먹어서 심혈관 질환 예방하기에는 그거는 그렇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 상황을 좀 보죠. 우리나라에서 파는 오메가3는 처방약이 있고 OTC라고 해가지고 약국에서 처방 없이 파는 약이 있잖아요. 건강식품으로. 처방약은 이제 오마코라는 거예요. 오마코. 요거 오마코라는 약이 나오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오마코가 맨 처음에 1g 캡슐로 나왔다가 최근에 2g, 한 캡슐 다 2g으로 좀 바꿔 나왔거든요. 그래서 보게 되면은 오마코 2g 캡슐 하나의 성분을 보게 되면은 EPA가 꽤 많죠. 여태까지 실험한 그런 약들보다 많죠. EPA가 920mg에 들었어요. 아까 말씀드린 실험 성공한 EPA 4g 들은 약이거든요. 그 다음에 DHA가 760mg 들었어요. 꽤 많은 농도임에도 불구하고 이거 하루에 2개 먹게 돼 있거든요. 하루에 2개를 먹어도 EPA는 2g 정도밖에 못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양인에 대해서 실험했던 4g은 반밖에 안 되는 거. 물론 JELIS 연구에서 일본인에 대해서 한 거 1.8g 정도는 되는 거죠. 근데 하여튼 처방약이 이래요. 그러니까 가장 고농도이고 가장 순수하고 잘 만든 처방약조차도 우리가 먹어봤자 임상실험에서 성공한 4g보다는 못하다라는 거죠. 그럼 건식은 어떠냐는 거예요. 건식. 건강식품은 질병 예방과 치료 목적이 이제 약은 아니죠. 그냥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보면은 성분표 이제 제 강의 들으시고 오늘 가서 오메가3 드시는 분은 거기 보세요. 그럼 EPA 용량을 보시면은 대부분 EPA, DHA 따로따로 표시 안 돼 있을 뿐더러 표시돼 있다 하더라도 EPA가 1000mg이 대부분이 하루에 한 번 먹는 건데 EPA가 1g 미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효과가 이렇게 무슨 이게 아주 확실히 심혈관 예방 효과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심지어 하루 용량 300mg도 있고요. 어떤 크릴오일 성분표 보게 되면은 하루 용량 한 캡슐에 EPA가 138mg, 그 다음에 DHA가 86mg으로 너무너무너무너무 적게 포함되어 있어요. 물론 이제 크릴오일을 뭐 이제 파는 사람들이나 이런 입장에서는 거기에 보면 인지질이 들어있어서 거기에 붙어있기 때문에 흡수가 잘 돼서 일반적으로 오일을 먹는 오메가3보다 한 3배 정도에서 2배 정도 흡수가 잘 돼서 뭐 좋다 하지만 여기 곱하기 3배 해보세요. 그래봤자 얼마인지. 그래봤자 500mg per 데시리터. 그렇다고 사실 그렇지도 않고요. 뭐 나중에 그건 크릴오일 할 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순도도 일정치가 않아요. 미국 같은 데는 100개 이상의 그 회사에서 나온 오메가3가 있대요. 그러니까 도대체 뒤죽박죽이죠. 우리나라도 많은데 이게 도대체 포화지방 얼마나 들었으며 잡담 첨가물이 얼마나 있을지도 잘 모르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 뭘 위해서 먹냔 말이에요. 중성지방 떨어뜨리는 거 그 용량으로는 절대 안 나타나요. 심장병 예방 보셨지만 그 용량으로 EPA가 1g 미만으로 나타나지 않아요. 뇌경색증 예방도 마찬가지예요. 암 예방도 마찬가지예요. 그렇다고 이거를 4g 먹겠냐는 거예요. 아니란 말이죠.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기분학상으로 먹나요? 그러니까 오메가3를 왜 먹냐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다 굉장히 중요한 논문에 굉장히 중요한 연구자들이 낸 논문들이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적어도 4g 먹어야지 중성지방 떨어지고 심장병 예방이 되고 뇌경색증이 예방된 거예요. 그것도 단 하나의 연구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일본인 대상으로 1.8g은 아까 말씀드린 실험 그게 약간 방법론의 문제 때문에 많이 인용은 안 돼요. 불완전한 연구라고 해서. 그래서 어떻게 드시겠냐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메가3가 심장에 좋을까? 첫 번째 한 질문을 말씀드릴게요. 여러 가지 추정은 있으나 TG가 높은 고위험군 환자, 심지어 당뇨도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심장병이 이미 있고 스타틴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TG가 많이 높은 사람한테는 효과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거는 처방합니다. 처방하는데 그나마 효과가 있었다는 증거는 당뇨병이나 심혈관 위험이 아주 높고 TG가 높은 사람한테 행해진 실험 결과란 말이에요. 그나마 그것도 논란이 아주 많아서 지금 연구 결과가 뒤죽박죽 나오고 있거든요. 아직 결론적인 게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일반인이 TG도 안 높고 콜레스테롤도 안 높거나 이미 스타틴을 먹고 있는 고지혈증 환자가 본인이 더 좋으라고 오메가3를 돈 내고 사서 드신다라는 건 저는 권하지 않아요. 저는 권하지 않는 거지 그게 오메가3가 나쁘다? 아니면 해롭다 이런 뜻이 아니라 저는 의사로서 제 환자들한테 하나도 권하지 않아요. 스타틴 먹고 있는 사람들은. 물론 스타틴 먹고 있는데 TG가 1000인 사람도 있고요. 당뇨 환자 중에 스타틴 먹고 있는데 TG가 컨트롤 안 된 사람은 저도 당연히 오마코를 처방을 합니다. 그런 제한된 환자한테 처방하지만 그거를 전 국민이 붐을 일으켜가지고 건강식품을 사 먹는 거하고 좀 얘기가 다르단 말이에요.
결론은 현존하는 용량의 오메가3를 심혈관 질환 예방이나 암 예방 목적으로 먹는 것은 증거가 불충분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일반인은 어류를 일주일에 두세 번 먹는 것이 광범위한 영양소 섭취면에서 가장 효과적이에요. 우리나라 생선 섭취량을 보게 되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외국인에 비해서 생선을 굉장히 많이 섭취하거든요. 보통 이제 여러 통계를 보면 되는데, 요거 제가 인용한 논문 대한비만학회지에 2010년에 나온 건데요. 그때 당시 이제 2002년 통계를 냈는데, 미국 국민건강영양조사에서 보게 되면은 미국인 생선 섭취량은 하루에 21g이고, 그 다음에 비교 우리 한국인하고 섭취했을 때는 하루에 67g을 먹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인이 미국인보다 생선을 3배 이상 많이 먹는 걸 알 수가 있고, 특히 일주일에 몇 번 먹나를 봤을 때도 미국인은 당시에 이제 일주일에 2회 정도 먹는 사람이 많지 않았는데, 우리나라 사람은 조사 당시에 평균 일주일에 약 4회 정도의 그런 생선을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생선을 다른 나라 사람들에 비해서 많이 먹는 사람들이라서 이 오메가3를 굳이 다른 그런 보조제로 먹을 필요가 이제 없다라는 얘기죠. 물론 이분이 그런 얘기를 한 건 아니고 이제 제가 그걸 해석해서 얘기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2017년에 어떻게 되느냐 보면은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이 노르웨이 수산협회에서 우리나라에 대해서 조사한 게 있어요. 그래서 Norwegian Seafood Council이라는 데서 이제 조사한 건데, 한국 소비자들의 수산물 소비 행태라 해서 2017년에 이제 조사한 걸 보게 되면은 놀라운 사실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한국은 세계 이제 1위의 수산물 소비국이라는 거예요. 여기 본문 읽어보게 되면은 한국은 전 세계 수산물 섭취량이 1위고요. 가장 많이 섭취하는 나라래요. 노르웨이하고 일본도 굉장히 많거든요. 1인당 연간 수산물 섭취량이 노르웨이 53.3kg, 일본 50.2kg인데 한국은 58.4kg이나 달해요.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생선을 많이 먹는 나라예요. 1등은 한국, 2등은 노르웨이, 3등은 일본이고 전 세계 평균은 20.2kg이죠. 이제 제가 영국에서 좀 있었잖아요. 보면 영국이 섬나라인데도 그렇게 생선을 안 먹고 먹는 생선도 굉장히 드물고 되게 까다롭게 먹어요. 그래서 되게 안 먹는 겁니다. 일본에 비해서도 그렇고 한국에 비해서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보시게 되면은 한국은 FAO와 WHO 권장 수산물 섭취량을 충족하는 몇 안 되는 나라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섭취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 2회 이상이 52%나 이제 많이 섭취하는 거죠. 그래서 한국인은 수산물 소비량이 많다. 그리고 뭘 가장 많이 먹느냐?
한국인은 고등어 사랑이 유명해요. 지금 우리가 먹는 고등어가 근해에서 잡히는 것뿐만 아니라 유럽에서 오는 것도 굉장히 많은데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사람이 그렇게 고등어를 많이 먹어요. 그래서 수산물 섭취 선호도 1, 1등이 42%가 고등어고요. 그 다음에 한 3분의 1도 안 되는 게 이제 갈치, 오징어, 조기, 연어, 멸치 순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인의 고등어 사랑은 굉장하다는 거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등어는 어떻습니까? 오메가3가 그렇게 많은 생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인 데이터가 아직은 이제 그 전 국민적인 데이터가 별로 없지만 봤을 때는 굉장히 그 고등어를 많이 먹기 때문에 오메가3를 많이 섭취한다고 봐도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굳이 본인이 생선을 아주 싫어해서 안 먹는 사람이 아니라면은 따로 오메가3를 캡슐로 된 걸 먹을 필요가 있을까 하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반인 아니라 환자를 할지라도 이미 스타틴을 쓰고 있으면 TG가 그렇게 높지 않는다면은 추가로 오메가3를 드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태까지 데이터 상에서 볼 때는 아직 그거를 강하게 권하거나 돈 들여가지고 먹을 이유는 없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고 난 그래도 좋아 보여. 드세요. 괜찮아요. 드시겠다면 그냥 무작정 드시지 마시고 EPA하고 DHA 용량, 오메가3 용량이죠. 그것이 좀 높은 게 좋아요. 너무 많은 그런 폼이라도 안 나왔겠지만 그래도 드시겠다면은 EPA하고 DHA 용량을 따져 먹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오늘 크릴오일에 대해서 한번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